네, 안녕하세요. 부의유전자입니다. 이제 오늘 사건 번호 이공이오 타경 삼이일이사, 이제 광주광역시 북구 일곡동 팔일사 다시 사 쌍용아파트 백사 동 십사 층 일 호예요. 이제 그 다음에 물건 종별은 아파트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리고 지방의 아파트 대출 걱정 없어요. 그래서 이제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날 되어 있고, 일 회차 감정가 삼억 이천오백에서 한번 떨어져서 이 회차 때 이억 이천오백만 원 네, 나와 있습니다. 평수는 삼십육 평으로 되어 있고, 뭐 매각 물건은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고, 소유자는 정땡땡님이시지만 이제 채무자는 주식회사 땡땡땡땡이다. 이렇게 보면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이제 소유자랑 채무자랑 다를 경우에,
소유자랑 채무자랑 다를 경우에 다 들어온 사람이 다르다.
네, 소유자는 정땡땡씩이니까 채무자는 주식회사 땡땡땡땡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거 보면 많이들 질문 주시는데 궁금한 게 어떤 게 있냐면, 소유자가 그 주식회사의 대표일 때, 이럴 때 이제 연대보증이란 걸 할 수 있거든요.
음. 네.
대출을 받을 때 이제 대표이사가, 주식회사 대표이사가 대출을 받을 때 대출을 받지만 그 회사로 대출을 받지만 못 갚을 경우에 대표이사가 책임을 지겠다라는 게 있을 때는 이제 대표이사께 이제 경매 물건에 나온다 라고 이렇게 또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gasps> 음. 음.
이런 것도 뭐 간간한 팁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오 년 시월 삼십일 근저당 이후에 전부 다 소멸이어서 깨끗하고 임차인은 없는 상황이므로 우리가 낙찰을 받게 되면은 물어줘야 될 돈들은 없다 라는 게 있고, 아파트의 <coughs> 미납관리비 전화해서 제가 물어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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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납관리비는 있다 없다?
없을 것 같아요.
없다. 이렇게 없게 될 경우에는 어떤 게 좋을까요?
네.
이렇게 미납관리비가 없을 경우는,
내가 부담해야 되는 금액이 없으니까.
맞아요. 내가 부담해야 되는 금액이 없으니까 일단 좋기도 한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이 그래 경매에 이렇게 나갔는데도 불구하고 돈을 관리비를 내고 있다라고 하면은 혹시나 이 사람이 다시 이 집을 매수하려는 의사가 있을 수도 있고, 이제 경매에서 나갈 때 이제 크게 우리가 아, 이 사람이 아예 진짜 밑바닥까지 가 있는 사람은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
음. 음. 네네네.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하는 게 좋아요.
그럼 만약에 여기 사는 사람이 지 자기 실거주 목적으로 조금 더 경매 금액을 높게 쓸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나요?
근데 본인은 입찰을 못 들어와.
왜요?
본인 명의로는. 본인이 경매에 당했으니까. 그래서 가족명이나 이제 부부는 안 되고 가족명이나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네. 네.
근데 이 경매를 전혀 모르다 보니까 그냥 오케이 여기는 생략하고 그 다음에 입찰 받고 낙찰 받은 사람한테 우리 혹시 여기 살 수 있냐?
아. 음. 음. 오히려 되팔기 할 수도 있다.
네, 실거주할 수도 있냐 물어보고 그 다음에 매수할 수도 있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서 한번 여기를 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음.
알겠죠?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진짜 제일 중요한 거, 우리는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서 얼마를 남기느냐, 시세 차익을 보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여기는 실거래가 보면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이억 팔천삼백만 원에 팔렸고, 그 다음에 이십오 년 유월 달에는 삼억 육천, 거의 삼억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네. 음. 네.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우리가 팔린 가격도 보고 먼저 팔렸던 가격들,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가격들 중에서 가장 싼 가격이 삼억 천, 그리고 삼억 이천 이래요.
네. 오. 네. 네.
근데 이거는 제일 고층, 그 다음에 일 층, 이 층 가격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일 층, 일 층 가격도 삼억 삼천까지 되어 있고, 보면은 아, 중층 같은 경우에는 진짜 삼억 삼천에서 삼억 오천 이렇게 넘어가요.
네.
이렇게 층에 따른 시세조사 하나, 그 다음에 인테리어에 따른 시세조사가 변동이 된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아무리 저렴해도 삼억 천이야.
네.
근데 우리 가격은 지금 얼마에 나와 있냐? 이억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나와 있어요.
이억 이천.
그럼 일단 최저가 기준으로는 엄청난 시세 차익이 있죠. 뭐 팔천만 원 정도 차이가 시세 차익이 있죠.
네. 네.
그렇지만 우리가 이 최저가에 받을 수 있냐? 이건 또 아니야.
그쵸.
여기서 한 가지 더 꿀팁을 드리면, 이 아파트가 이번 달 초에, 지금 촬영 시점은 십이월 이십팔일이지만 이번 달 초에 이억 육천백만 원 정도의 낙찰이 됐어.
네.
똑같은 평수가.
음. 음.
근데 저층이야. 삼 층이야.
음.
근데 이제 우리는 십사 층, 제일 로얄동의 로얄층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아무래도 들어온 사람들이 네 명이 들어왔고 일 등은 이억 육천백만 원을 썼다라는 거를 우리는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그쵸.
그 나머지 떨어진 세 사람도 이거에 들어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보고 있어서.
음음. 네.
그래서 완전 최저가를 쓰는 거는 요행이다. 우리가 요행을 바라는 일이고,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전략적으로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물건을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알겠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연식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십칠 년식이에요.
네.
그렇다 보면 제가 제일 주의해야 될 점이 일 층과 꼭대기와 양, 제일 가쪽 라인들은 좀 피하라고 하거든요. 좀 추워.
네.
결로가 있을 수 있어서. 근데 우리, 우리 것들은 층은 로얄 층이지만 호수가 아이 일 호 라인이어가지고 조금 결리는 부분들이 있다. 근데 이거는 부동산 고수들만 아는 부분이고, 모르는 사람은 여기에 딱 층수만 보고 호수는 안 보고 딱 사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최신식 아파트들은 괜찮거든요.
네.
근데 지금 옛날 아파트 구십칠 년식이니까 아무래도 조금 추울 수가 있다.
음.
이런 게 있고, 한번 볼게요. 여기에서 이제 딱 들어갈 때, 그리고 여기 바깥을 봤었을 때 외관에서 볼 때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이, 옛날 아파트들이나 지방 아파트들은 주차를 잘 봐야 돼요. 주차 공간이 없어서 피하는 경우들도 있고, 이제 주차 공간이 없어서 큰 데로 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여기 일곡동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조사한 바로는 여기가 쌍용인데 금호에서 주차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쌍용으로 넘어오는 경우들이 간혹가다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더, 이 아파트들을 받았던 사람들 경매를 봤었을 때 등기를 떼보잖아요.
네.
그러면 이 지금 십이월 초에 받았던 사람이 아니라 그 전에 받았던 사람이 어디서 살았냐, 금호에서 살다가 여기로 낙찰받아서 실거주할 걸로 들어온 사람이 있었어요.
음.
그런 걸 보면서도 우리가 추, 추론할 수도 있어요. 알겠죠?
네.
그래서 일단 이렇게 보면은 들어올 때 어 뭐
근데 규모가 평수가 똑같은 거예요?
<clears throat> 규모가 평수가 조금 더 작아요. 삼십이 평, 삼십삼 평이지만 여기는 삼십육 평과 여기는 삼십육 평과 사십칠 평이 있어요.
아,
여기 아파트는.
음,
그러니까 조금 평수가 있는 편이죠. 그 다음에 우리는 천사백일 호.
음,
그래서 이제 여기 라인이지만 그러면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 이렇게 딱 십사 층을 보면은 아, 인테리어가 안 되어, 인테리어가 안 되어 있는 부분으로 보여요. 샤시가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
네,
네. 십사 부분이지만 인테리어가 샤시가 안 되어 있어서 아, 우리 물건은 인테리어가 좀 되어 있기 힘든 부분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 다음 여기서 외관을 봤을 때 샤시를 보는 거고, 또 이제 인테리어에 따른 시세가 들어가 가지고 현관을 한번 봐보는 거예요. 근데 현관을 봤을 때도 아, 뭐 시트지나 도어락이나 이런 부분이 크게 뭐 안 바뀌어 있다 라고 하면 인테리어는 안 된 가격으로 우리는 입찰을 들어가야 되고 시세 조사를 해야 된다 라는 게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보고 안에 한번 들어가 보죠.
네.
여기에서는 들어올 때 옛날 아파트라 그런지 그냥 출입이 그냥 무난하게 될 수 있고, 여기 현관 같은 경우에도 그냥 출입을 그냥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걸로 보이네요. 네. 이렇게 보면 네. 들어와서 입지는 굉장히 좋아요. 여기가 바로 초등학교거든요. 네.
음,
바로 초등학교 쪽으로 이렇게 갈 수 있고, 네. 이렇게 보면 우편함도 보면은 뭐 <coughs> 천사백일 호를 보면 우편함이 우편함이 깨끗하죠? 그러면 우편함이 깨끗하면 사람이 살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걸 볼 수 있고, 여기에서도 보면 네.
살고 있다.
이런 부분을 잘 봐야 돼요. 인테리어가 안 되어 있다, 인테리어가 되어 있다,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십사 층에서 네. 어, 엘리베이터는 완전 좀 깨, 깨끗하죠?
엘리베이터. 네.
네. 우리 물건은 <coughs> 일 층에서 십팔 층까지 있는 거에서 십사 층이다. 여기에서도 뭐 공동주택 관리규약 되어 있고, 뭐 화재 예방이나 엘리베이터는 신식으로 바뀌었고, 네. 이렇게 보고 여기에서 천사백일 호가 딱 여기네요. 근데 여기에서 이걸 한번 볼게요. 봐봐요. 지금 살고 있어, 안 살고 있어요? 다 살고 있죠. 이렇게 지금 살고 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은 뭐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한번 <coughs> 위층도 가보고 위층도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도 한번 딱 볼게요. view가 어떤 view가 나오냐? 이런 view가 나오죠. 저기서 이제 학교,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저 이렇게 보면은 학교가 또 있을 거고, 여기서도 이렇게 딱 보면은 이런 식으로 보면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테리어를 하고 들어올 수도 있고 인테리어를 좀 하는 추세이긴 하죠. 이제 이렇게 보면은 도어락이나, 근데 아까 우리 같은 부분에서는 조금 인테리어를 안 한 가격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죠?
맞아요.
여기서보다 제일 중요한 거, 그러면 이제 확실하게 알아야 돼. 그러면 저녁에 불 켜져 있을 때나 아니면 사람이 있을 때 평일에 좀 오전에 똑똑해서 임장을 딱 하도록. 오늘은 일요일이기 때문에 제가 똑똑은 좀 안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삼십육 평이라 이 정도인데 소-, 여기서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등기를 보면 이 사람이 년생이 나와. 그래서 이 삼십육 평에 뭐 두 명이서 사는지, 가족이서 살게 되면 뭐 자전거나 이제 이렇게 있으니까 아이 있는 데들은 조금 조심하게 하는 게 좋다.
음.
그리고 아이 있는 데들이 아무래도 매수나 다시 살 가능성이 좀 많이 높아요.
음.
뭐 학교 옮겨, 옮기기 좀 힘들어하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시 아이한테 지장을 안 주기 위해서 좀 재매수 의사가 좀 더 크다.
음.
어, 오히려 혼자나 두 명 이렇게 있는 것보다 가족 단위로 사는 게. 인지하셨죠?
네.
네. 그래서 여기는 몇 년생일까요?
팔십 년생?
팔십 년생. 여기는 육십,
아하.
육십구 년생입니다. 그러면 이제 대략적으로 저희 부모님들 또래랑 거의 비슷하기는 한데, 이제 그러면은 부모님이 자식을 다 키웠는지 아니면 진짜 자식이 뭐 자식에게 물려줄 건지 뭐 이런 것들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다음에 이 밑집까지 혹시 보면 알 수 있겠어요? 저기서 이십 층은 인테리어 되어 있는 걸로 보이죠?
네. 샤시.
근데, 근데 십구 층 보면은 딱 안 되어 있는 걸로 딱 느껴지죠?
네.
그 다음에 뭐 이십 층이라고 저기를 하면 십구, 십팔, 십칠, 십칠 층은 딱 또 돼 보이죠?
네.
네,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하면은 그냥 이거 하고 이렇게 하면 줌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십삼 층이지만 네, 이런 거 보면은 <coughs> 이런 게 옛날 좀 도어락 같은 걸로 생각을 하면 되겠죠. 네, 이렇게 보고 우리가 일요일날 임장을 왔지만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뭐 사람 계실 때는 이렇게 똑똑똑 하면서 이제 혹시 윗집에 뭐 밑에 누수 있는 거 있냐 확인하는 거 알겠죠? 차 같은 경우나 집 같은 경우도 당일에 가까우면은 아침에 한번 가서 한 번 더 확인하고 경매로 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리고 차만 보더라도 당일에 오전에 보고 입찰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 막 두세 번 안 보고.
음. 음.
이해하셨죠?
네.
네. 저희는 이제 아파트이기 때문에 차보다는 훨씬 더 많은 금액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더 더 이제 임장을 많이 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저도 이제 오늘 아침에도 오고 저녁에도 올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저녁에 와서 불이 정말 다 켜져 있는지 근데 이제 여기서 봤었을 때는 아파트는 거의 다 대부분 살고 있고, 여기서 또 포인트가 어떤 게 있냐면 <coughs> 전세가 있잖아요. 여기는 전세가 하나도 없어.
음. 다시 매매.
없다라는 게, 네, 없다라는 게 전세가 나오면 무조건 나간다는 거야.
아, 그런 의미예요?
여기는, 예, 전세가 하나도 없어.
음.
전세가 엄청 귀하다는 거죠.
네.
그래서 내가 이 전세 금액만큼 입찰을 들어가서 혹시 갭 투자를 무갭으로 할 수도 있는 그런 물건이죠.
음.
네. 우리가 아까 경매 나온 금액이 얼마라고 했어요?
이억 이천.
이억 이천칠백오십이라고 했죠.
네.
여기에 전세가는 그럼 이억 이천이다?
네.
여기에 전세가는 이억 칠천에서 이억 팔천이에요.
그, 진짜요?
네.
맞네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억 육천에 이 집을 사더라도 이억 칠천이면은 예를 들어서 그냥 단순한 계산으로 우리가 천만 원 플러스 피가 되겠죠.
네.
네. 그렇게 볼 수 있고, 판매 가격은 우리가 매도 가격 얼마라고 했어? 삼억 천에서 삼억 삼천 정도 사이라고 했잖아요.
삼억 천 정도. 네.
그럼 우리가 사놓고 정 안 팔린다라고 하고 우리가 대출 이자 부담하기 싫으면 전세를 맞춰놓고 그 다음에 팔아도 되고, 이런 부분들을 할 수가 있다.
음. 네.
근데 이제 그러면 또 이 년이라는 기간 동안이 있어요. 착각하는 게 이 년 기간 동안에 여기가 무수하게 오르겠다라는 지역은 아니야, 확실히.
음.
네, 엄청 많이 오르겠다. 여기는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가격은 비슷비슷해요.
네.
이해했죠? 여기 지역은 막 서울은 십 년 사이에 몇십억이 오르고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네.
사놓고 전세 맞추고 그 기간 동안 집가 상승을 기대해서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여기 지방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싸게 사서 현재 시세에 파는 게 가장 좋은 플랜이다.
음.
이게 안 될 경우에 이 년 뒤에 팔더라도 그래 내 돈은 안 들이고 천천히 있다가 나는 매, 매도를 하겠다라는 거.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지방 아파트는 일단 싸게 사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음.
온전한 물건을.
음.
그 다음에 오를 거는 진짜 기대는 조금밖에 없어요.
음.
여기에 이 호선이 들어온다라고는 하는데 그래도 큰 기대는 제가 하지는 않습니다. <clears throat> 알겠죠?
네.
네, 이렇게까지 있고, 마지막으로 공인중개사 앞에서 한번 정말 얼마인지, 우리가 여기서 또 포인트가 어떤 게 있냐면, 우리가 인터넷으로 손품으로 파는 시세와 우리가 제일 저렴한 게 삼억 천이라고 했는데 이제 여기 왔는데 붙어 있는 게 삼억일 수도 있어요.
네. 네.
이억 구천일 수도 있고.
네.
그럼 이제 우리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이제 입찰을 들어가야 되겠죠.
네.
현재 진짜 와야지 급매들이나 급급매 물건들을 확인할 수 있다. 그, 그 물건들은 단지 내 공인중개사가 제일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음, 그쵸.
네. 그래서 그것까지 보고 이제 우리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오늘은 일요일이나 뭐 쉴 것 같은데 그래서 한번 볼게요. 네. 여기서 한번 딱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봐봐. <coughs> 전용이 공구비기 백이십이고 전용이 구십육이면 이게 삼십육 평짜리예요. 그러니까 우리 구십육짜리를 딱 보면은 어떻게 되어 있냐, 구육짜리들 보면 가격이 삼억 이천오백, 이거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네. 삼억 이천 정도. 최고층.
예, 뭐 백사동에 여기 삼억 이천오백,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뭐 구십육, 또 공연부 최고, 여기는 내부 샤시 교체 올 리모델링이 삼억 오천, 올 리모델링이.
네. 삼억 오천 한다. 네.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 일 층이 삼억 삼천 이렇게 되어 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쌍용으로 다 보면은 여기에서도 십사 층 어떻게 되어 있어? 백사동에 십사 층 우리 거랑 비슷하네? 삼억 원에 팔겠대.
삼억.
네.
급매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네, 여기 급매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진짜 급매는 삼억에 팔기는 하네.
네.
그럼 이제 우리는 더 보수적으로 이제 들어가야 되겠죠?
네.
<coughs> 왜냐? 똑같은 층수에 똑같은 거잖아요. 그럼 이제 우리는 여기에서 물어봐야 돼.
네.
전화해서 진짜 여기 삼억에 십사 층 나와 있냐? 왜냐면 우리가 네이버에는 나와 있는지 안 나와 있는지 같이 확인을 하면서 십사 층 보면은 나와 있나 안 나와 있나 보면 네이버에는 또 안 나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여기 진짜 확인하면서 십사 층 보고, 다른 데들은 이제 다른 아파트들이니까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평수가 큰 거 사십팔 평들, 이렇게 사십팔 평들은 사억 이천에서 사억 오천 정도 한다 라는 게 있고, 쌍용이 그래도 삼억 밑으로는 없죠.
네. 네.
삼억 밑으로는 아예 없죠.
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걸 생각하고 이제 입찰을 들어가면서 얼마를 벌 건지 한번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가면서 이제 피디님이 궁금하신 거 한번 이야기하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때요? 단지 내에는 뭐 미용실이나 수학학원이나 피부관리나 이런 것들이 있다 라는 거 보면 <coughs> 어때요? 가격적으로는 굉장히 메리트 있잖아요. 지금 이억 이천칠백오십만 원은 굉장한 메리트예요.
네. 네, 맞습니다.
들어오는 사람 열 명 봅니다. 열 명 이상?
근데 열 명 이상 중에서도 그 최저가 적는 사람이 반절 정도 되니까 문제죠.
그렇지. 반절 넘죠.
네.
이제 여기서 굉장한 제가 이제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네.
이거 마지막으로 종료하기 전에, 여기는 건물 면적이 아까 구십육이었잖아요.
네.
근데 건물 우리는 매매 사업자를 활용해서 하죠.
네.
근데 그러면 우리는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를 내야 돼. 이 십 퍼센트까지 산정을 해서 우리는 입찰가에 녹여야 됩니다.
음. 아, 네네네.
건물분의 부가세 십 퍼센트거든요.
네.
이거 계산하는 방법은 제가 따로 영상을 올려드리고, 대략적으로 여기서 건물분의 부가가치세 생각하면은 천오백만 원 정도 나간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
음.
우리는. 그러니까 애초부터 이억 육천만 원을 적더라도 우리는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 사는 거예요.
네네네.
왜냐면 팔 때 그 십 퍼센트를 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 때는 이억 육천에 샀지만 삼억에 판다 해서 사천만 원을 버는 게 아니라 이제 이천오백만 원을 버는 거예요.
음. 네. 세금을 떼야 되니까.
네, 세금을 내야 돼.
네.
이거는 건물분의 부가세, 양도세랑 따, 다르게.
음. 아, 네네.
알겠죠? 이것까지 생각을 하고 적어야 돼요.
아, 네네네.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사람들이 천만 원 벌려고 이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건물분 부가세 십 퍼센트를 내야 되는데 천오백만 원을 내야 돼. 그럼 내가 오백만 원 손해볼 수도 있죠. 이런 것까지가 이제 매매 사업자의 끝까지 활용하고 알고 하는 방법이에요.
네, 그렇죠.
근데 팔사 타입이 넘어가는 경우, 팔사.
음. 네.
근데 우리는 팔사가 넘어가죠?
네네.
그러니까 좀 보수적으로 하면서 우리는 해야 된다.
음.
알겠죠?
네.
우리가 천오백만 원 쓴다고 해서 이억 육천에 낙찰을 받았어. 이억 칠천오백에 되고 우리는 삼억에 팔았어.
네.
그럼 이제 우리는 이천오백만 원을 버는 거예요.
음.
알겠죠?
네.
막, 네, 그 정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가 이제 임장하는 거 되었고, 이제 저녁에 와서 저녁 상태나 이제 저녁에 좀 주차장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 보고 한번 이제 입찰하는 것까지, 입찰이 되고 낙찰이 되면 뭐 명도하는 거, 대출 받는 거 또 끝까지 다 보여드리고 우리가 팔아서 얼마를 버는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